오늘 리뷰할 바로 이거레알반박불가!
우리가 아이템 인정 오 인정
인정! 머리 없는 새끼야!
인정.
이 새끼야!
자, 요즘 핫하고도 핫하고도 페이스북 강타하고 H.O.T의 강타가 다시 무한도전으로 컴백하게 만든 그 케이크들을 준비했죠.
야!
너는 뭐 너는 너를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게 웃기긴 하더라.
아, 그래?
아니 제가 집에서 CU 편의점을 갔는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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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네. 네. 데리바. 근데 이거 요즘 CU 가면은 구하기 힘들어요.
네.
이게 가성비가 좋아갖고 널려 있어요 이게?
여기 가니까 널렸던데 한 5개 있던데?
많이 널렸구나 여기.
아, 5개 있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거는 여러분들 가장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쿠키앤크림. 크림? 이건 뭐죠?
이거는 쇼콜라.
아, 쇼콜라.
쇼콜라 생크림. 쇼콜라가 뭔지 알아요?
몰라요.
나도 몰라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성품이 하나 있네요. 고급스러운 플라스틱 포크가 하나 있어요.
와, 쇼콜라 숟가락이에요? <laughs> 말을 하세요.
일단은 500원만 더 썼으면 개맛있어. 500원만 딱 더 썼으면은 내가 지렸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너무 맛있는데 뭔가 2% 부족한 그 맛이 있어요. 너무 맛있거든요.
저는 2% 부족하지 않아요.
그럼요. 7%예요?
아, 난 너무 맛있는데?
개맛있다. 근데 이게
아, 사실 저희가 이거 촬영 전에 지난번에 올라간 영상 있죠?
맛있다? 진짜 맛있어.
칠면조를 먹고 저희가 이걸 먹거든요?
맛있는데 뭔가 위에 올려져 있는 이 쿠키앤크림 크림이 아이스크림 맛인데 생크림이야.
너무 맛있는데? 이게 보시면 케이크가 이만큼 있고 밑에 빵이 또 있어요.
보면은 카스테라가
근데 빵이 또 밑에 있는 게 아니라 꿀빵인가요?
빵이 엄청 달아요. 이거 위에 있는 크림이 약간 배스킨라빈스 가면 쿠키앤크림 시키는 그 아이스크림인데 생크림 버전이야.
너무 맛있어. 와, 핵 좀 봐.
근데 모르겠어요. 너무 개맛있어. 나 이거 사 먹을 거야. 꼭 사 먹을 건데 내가 생각한 거보다 비싸네.
500원 더 써야 된다.
좋네요.
그래서 JK의 한 줄 평은 하기 전에 부를 사람이 있죠. 응식맨!
미스터 응!
자, 응식맨! 우리가 한 줄 평을 하고 먼저 셀프로 자신... 아이씨.
이 사람은 그냥 때리기만 좋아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저부터 한 줄 평하겠습니다. 쿠키앤 생크림 케이크 응징 인정. 그 말은 즉 맛이 너무 있어서 응징을 하고 싶을 정도다. 저는 딱 양심적으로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응징맨 평가를 해주세요.
아!
탈락입니다. 야, 응징맨 진짜 응징하러 온 게 이 사람 분명히 조금 전 클립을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응징 인정.
저는 괜찮은데 설명을 듣고
야, 이게 정수리를 원래 진짜 뻥치고 정수리 여기가 밑으로 다 내려와.
저는 그냥 이렇게 말할게요. 우리나라 베이커리 큰일 났다.
박형범 큰일 났다 야.
나무방망이 갖고 하세요. <laughs> 저는 그냥 가볍게 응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베이커리 큰일 났다. 그만큼 맛있다는 거죠. 그만큼 가격도 싸고 맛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베이커리 큰일 났다 거야.
오. 아, 야구 선수 맞아? 아까보다 더 아파.
아, 좋아요, 좋아요.
아까보다 더 아파.
자, 두 번째 먹어볼 음식은요.
자,
이거레알반박불가. 와, 들어보세요. 와.
자, 이거 보면은 쇼콜라.
이야.
이거 약간 색깔을 잘못 보면 약간 그거 같잖아. 약간 저기 먼 아프리카 대서양쯤에 있는 흑사막. 흑사막.
지금부터 모든 한 줄 평에 대한 평가를 <laughs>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이것도 가격이 3,000원 똑같아요. <gasps> 와, 안에는 생크림이 있고 위에 쇼콜라가 뿌려져 있네요.
와, 이거 와. 와, 안에는 이렇게 생크림이 있다. 나도 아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 먹어보세요. 먹어보고. 와, 이거는 생크림이 되게 두껍다.
야야, 초콜릿이야. 대박 사건.
오, 나 먹어볼게요. 먹어보고 알려주세요.
와, 와, 야, 개맛있다 이거. 야야야야. 와, 이거는 내가 케이크를 안 좋아하는데. 와, 이거 어디 CU? 와, CU. 와, I see you. I see you. 야야야야, 그만 먹어요. 그만 먹어요. 와, 이거는 아, 괜찮아.
형도 좀 남겨줘야 돼.
알아서 뭐 사 먹겠지 뭐.
저 한 줄평 준비된 것 같아요. 응징맨을 불러도 될까요?
또 불러요? 그 양반 좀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는데. <laughs>
다른 응징맨 있어요. 다른 응징맨.
자, 미스터 남! 저 보이세요?
여러분, 뻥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이상한 사람들만 모여있나 봐, 여기는. <laughs>
기획을 잘못했는 것 같아요. 투썸 플레이스 조심해라.
왜 이렇게 아까부터 조심만 시켜.
아니, 아 진짜. 왜냐면 투썸 플레이스가 티라미슈나 이런 초코케이크로 굉장히 강해요. 근데 그것보다 맛있다. 그래서 투썸 플레이스 조심해라.
아니 아이고.
아, 야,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면 저 깜빡일 것 같은데?
아니야. 눈 감아.
오! 잠깐만요. 한 줄 평이 좋았나요? 응징이 좋았나요?
응징.
아.
일단은 설명을 하자면은 케이크 이름이 쇼콜라 케이크예요. 저는 간단한 한 줄평 하겠습니다. 골라 골라 쇼콜라 골라 골라 반박 불가 쇼콜라는 너무 좋아 I see you again 쇼콜라.
야, 너는 무슨 생각으로 무리수를 뒀어, 얘 친구야. 차라리 나처럼 자신을 세게 때리던가.
골라 골라 쇼콜라.
이미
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이기면 먹어봐요.
솔직히 말해요. 솔직히 말하세요.
이게 무슨 컨셉이야, 나 진짜. 아, 이게 뭐가 재밌냐고요. 얼어서 조금 더 딱딱하게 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오, 이거.
형이 한 줄 평은 뭐죠? 아, 죄송한데 여기 계신 분 어떤 아는 분이에요?
아, 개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예.
이게 딱 그거 어릴 때 쿠키앤크림 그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하잖아.
네.
그거를 맛있는 부분만 떼놓은 것 같아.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잊지 마!
근데 이거 진짜 사 먹어 진짜 맛있어. 진짜 레알.
진짜 솔직히 말해서 3,000원 내가 봤을 때 가성비 최고.
진짜.
얼려 먹으세요.